우수한 창업 아이템을 보유한 예비 여성 창업자를 발굴 지원하고 여성 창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경진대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성남시 한국지역난방공사 성남시 여성단체협의회에서 주최하고 성남시 여성비전센터에서 주관하는 제3회 성남 여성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입니다. 성남시에 거주하는 예비 여성 창업자 또는 창업 3년 이내에 여성 창업 기업이라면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참여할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세요. 신청 분야는 일반 부문과 친환경 부문 두 가지입니다. 접수 기간은 9월 30일까지 대회 접수 페이지를 통해 참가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심사는 예선과 본선 총 두 차례로 진행됩니다. 평가는 독창성, 사업성, 실현 가능성, 전문성 등의 기준에 근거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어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상 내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반 부문 7팀, 친환경 부문 1팀, 총 8팀을 선발하며 총 상금은 1,200만 원입니다. 또 수상팀으로 선정되면 성남시 여성비전센터 창업지원실 입주권 제공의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신청서 다운로드 및 제출 링크를 비롯한 더욱 자세한 요강은 올콘 홈페이지에서 성남 여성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